안녕하세요, 제로타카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C 삼오공 E 차량의 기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C 삼오공 E는 기존 C클래스보다 기본 옵션이 추가된 부분이 많습니다. 도어 패널을 보면은 이 위에는 헤드레스트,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등받이 조정, 앞으로, 뒤로, 여기서 이 부분을 같이 누르게 되면은 시트의 높이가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메모리 시트는 총 세 가지를 저장할 수가 있는데요. 메모리 시트는 사이드 미러, 시트, 스티어링 휠 이렇게 세 가지가 저장이 됩니다. 도어 패널 손잡이 부분에 전체 문 잠그고 열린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은 수동으로 사이드 미러를 접고 펴는 버튼, 운전석 사이드 미러 조절 시 버튼을 누르고 상하 좌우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조수석 쪽 사이드 미러 시에는 이 버튼을 눌러서 상하 좌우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일 열과 이 열의 창문을 조절하는 버튼, 키즈 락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패널에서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이런 버튼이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버튼은 주유구 열림 버튼이에요. 기존 벤츠 차량은 원래 주유구 버튼이 없는데 이 차량은 주유구 버튼이 있습니다. 주유구 버튼을 누르면 기다리세요, 탱크 감압 중 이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바로 열리지 않고 조금만 기다리면 탱크가 감압되었습니다. 재급유 준비됨 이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특성상 감압 후에 주유구가 열립니다. 대부분 일 분 안에 주유구는 열리지만 상황에 따라서 기다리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과 도어 패널 사이에 보면 이런 버튼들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는 반자율 주행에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C 삼오공 E 모델에는 반자율 주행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은 steering wheel assist, 국산차에서는 이 기능을 차로 이탈 방지 보조라고 불리는데요. 전방 카메라를 통해 차선을 인식하여 방향 지시 등 없이 차선을 이탈할 경우 경고 및 스티어링 휠을 제어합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연동하여 반자율 주행 시 이용됩니다. 이 버튼은 차선 유지 어시스트, 국산차에서는 차로 유지 보조라고 불리는데요. 주행하면서 차가 차로의 중앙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 시에 작동됩니다. 이 두 가지 기능 중 한 가지라도 꺼져 있으면 반자율 주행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버튼은 앞 범퍼 센서 버튼, 후진 기어 시에는 자동으로 차량의 전방의 장애물을 인식이 가능한데 뒤로 주행을 하다가 좁은 골목길을 지나거나 장애물을 피해야 할 상황일 경우에 편리합니다.
이 버튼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인데요. 이 삼오공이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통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끄고 켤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안개등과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고 라이트는 항상 오토로 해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 P 버튼은 주차등인데요. 자세히 보면 오른쪽으로 향하는 화살표와 왼쪽으로 향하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 리어 램프에만 불이 들어오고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 리어 램프에만 불이 들어옵니다. 해외에서 주로 쓰는 기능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이 기능을 사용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옆에 있는 버튼은 클러스터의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조금 더 아래쪽에 보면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있는데요. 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레버를 당기면 브레이크가 해지가 되고요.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이 레버를 밑으로 밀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채워집니다. 스티어링 휠을 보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지만 인테리어는 에이엠지 라인이 적용이 되어 있어 조금 더 생동감 있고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 핸들에는 열선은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조절은 전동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스티어링 휠의 높이를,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레버 한 가지를 통해서 방향 지시등과 와이퍼를 조작할 수 있는데요. 여기 끝에 있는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와이퍼가 한 번 실행이 되고 이 버튼을 길게 꾹 누르고 있으면 워셔액이 나오면서 앞유리를 청소합니다. 여기 있는 레버를 통해서 이동하면서 와이퍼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맨 아래쪽에 있는 레버는 크루즈를 실행하는 버튼인데요. 이 레버 끝을 돌리게 되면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limit과 크루즈 버튼이 같이 있어요. 스티어링 휠에 세트 버튼이 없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끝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주황색 불이 들어옵니다. 주황색 불이 켜졌을 때는 limit으로 작동이 되고 불을 끈 상태에서 실행을 하게 되면은 크루즈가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레버를 올리면서 속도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습니다. 해제할 때는 이 레버를 뒤로 밀면 해제가 됩니다. 클러스터를 살펴보면 기본 아날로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화면만 디지털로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왼쪽을 보면 여기 홈 버튼이 있는데요. 홈 버튼을 누르게 되면 클러스터에 이런 메뉴들이 나와요. 여기 있는 화살표를 통해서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트립을 눌러서 주행 거리, 에너지 흐름, 연비, 총 주행 가능 거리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은 음성 인식 기능을 끄는 버튼, 이 버튼은 되돌리기 버튼. 스티어링 휠 오른쪽을 보면 통화 받는 버튼과 음성 인식 버튼, 음성을 통해서 목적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통화 종료하는 버튼, 볼륨 조절하는 버튼, 음소거 버튼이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스티어링 휠 오른쪽 뒤에 이렇게 기어봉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을 살펴보면 이쪽에 공조장치를 조작하는 버튼들이 있는데요. 온도 조절하는 버튼, 바람의 방향을 조절하는 버튼, 바람의 세기, 그리고 오토 버튼, 앞유리 성에 제거, 뒷유리 성에 제거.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그리고 내기 순환 버튼, 에어컨 버튼, 조수석의 온도를 설정하는 버튼. 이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나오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차량 기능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나옵니다. 내비, 라디오, 미디어, 전화 받는 버튼, 자동차 버튼, 비상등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면 이 휠을 통해서 디스플레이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이 차는 이천십팔 년식인데 터치가 되지 않아요. 여기 휠에서 이 밑으로 내려갈 경우에는 이걸 아래로 이렇게 당-, 당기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휠을 돌리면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위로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로 휠을 위로 밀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되돌아가기 버튼과 즐겨찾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터치로 되어 있어가지고 목적지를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 마우스 패드처럼 이렇게 터치식으로 작동이 됩니다. 돌아가기 버튼, 재생 버튼, 즐겨찾기 버튼. 이쪽을 보면 다이내믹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버튼은 드라이빙 모드입니다. 드라이빙 모드는 스포츠, 컴포트, 에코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은 에어매틱 서스펜션인데요. 씨 삼오공이에는 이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계기판에 차량 상승 중이라고 나오고 차체가 올라갑니다. 턱을 지날 때 범퍼가 닿을 것 같은 경우 서스펜션을 올려서 바닥에 긁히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주행을 하면 자동으로 하강됩니다. 이 버튼은 작동 모드를 제어하는 버튼인데요. 이 기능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만 있는 기능입니다. 작동 모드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E모드, eSave, 차지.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와 가솔린으로 엔진이 가동됩니다. 이 모드는 전기 모터로만 주행이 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모드가 활성화가 되지 않아요. 전기가 없을 경우에는 이 모드가 활성화가 되지 않습니다. eSave 모드는 가솔린만 사용하여 주행하는 모드입니다. 말 그대로 전기를 절약하는 모드이고요. 차지 모드는 가솔린으로 주행을 하되 자가 충전이 되는 모드입니다. 차지 모드는 정체된 도로나 시동을 켜고 차를 세워두는 경우에 쓰면 용이합니다. C 삼오공 E 차량의 배터리 충전 방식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플러그를 통해서 외부에서 전력을 가져와 충전하는 방법과 회생제동을 통해서 충전하는 방법, 차지 모드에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차지 모드일 경우에 다른 모드에 비해 연비는 좋지 않지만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볼륨을 조절하는 기능인데요. 맵을 사용 시에는 확대 축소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은 디스플레이를 끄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은 여기에 불이 들어오게 하는 버튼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버튼을 누르면 이쪽에 독서등이라고 표기가 되고요. 이 버튼은 차 문이 열렸을 때 내부 조명이 같이 켜지는 버튼. 이거를 꾹 누르게 되면은 오프된 상태고 이렇게 나, 버튼이 나와 있으면은 켜진 상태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전체 램프에 불이 들어오고요. 이 버튼은 뒷자리 독서등 버튼입니다. 정비에 대한 고객센터, 차량 정보에 대한 고객센터, 에스오에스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선글라스 보관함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C 삼오공 E 모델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